비둘기가 똥 쌌어? 응. <laughs> 비둘기가 똥 쌌나 보다. 헉, 비둘기 저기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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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고 하나만 먹을 거야.
망고 하나만 먹을 거야?
네.
그래, 맘마 먹고 줄게.
어, 하나, 아니야, 하나만 먹을 거야.
어, 사람도 다칠 수도 있어. 이제 가볼까요? 가보자. 우산 쓰고 나가고 싶었어?
네.
우산 어떻게 쓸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쓸 거야?
이제 뛰면 안 되지.
응, 뛰면 안 되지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어?
응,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요.
가자. 예진아, 우산을 더 뒤로. 그렇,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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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산을, 그렇지. <laughs> 예진이 잘 놀았어? <laughs> 엄마도 안아줘야지.
알라니.
엄마는, 엄마도 안아줘. 안녕해.
안녕.
안녕. 엄마 보고 싶었어?
네.
<laughs> 잘 놀았어? 뭐하고 놀았어?
아구.
야구 봤어? 우와. 응. 잘 타는데? 오, 내가 안아줘. 핸들. 뿡!
위험해?
어, 오토바이는 위험해.
<laughs> 신기해? <laughs> 세게 불어봐, 세게. 에이, 이러니 힘이 약하구나. 어이구, 잘했다. <laughs> <laughs>
아니다. 이 쇼핑에서 이거 샀었지.
어, 그랬지. 그, 그 피지. 어, 이름이랑 같이 이거 타볼까?
요요요요요. 오.
빵빵빵. 오메, 오!
<laughs> 뭐 했어?
<laughs> 이거 딱 밀고 벙 맞았어. <laughs> 물 만났대요.
어, 물 받는 거야?
아빠 이거 주세요.
아, 와, 아빠한테 베이글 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
네, 이거 주세요. 맞아, 아빠 이거 먹었었지.
어, 그거 뭐야, 그거? 머핀.
아빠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주세요.
어, 그거 뭐예요?
아버지, 이거 주세요.
크로아상? 감사합니다.
안녕.
맛있어? 공주?
냠냠냠.
응, 이거?
응. 유준아 여기 봐봐. 우와. 이거 보여줄까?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여기 얼마나 있어?
이거 다 죽었어.
깨끔? 깨끔? 깨끔, 깨끔, 깨끔. 이름이가 고생이 많아요. 고생이 많아요. 깨끔, 깨끔이. 잘 됐어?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이름아. 배 이름? 깨끔.
다른 어디 갔어요?
응, 작은 옷 가.
아빠, 근데 있는 데 갔어.
그네 있는 데 가자고?
근데 두 개 있는 데 가요.
아이, 거긴 너무 멀어, 이제.
아니, 루이스 있는 데 가.
<laughs> 가자.
응. 응.
어, 이거, 이거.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이 말벌 있어, 말벌.
안녕. 까꿍. 이 까꿍. 이 까꿍. 까꿍. 이 까꿍. 이 까꿍.
어, 아빠 찍어줄게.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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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비둘기야. <laughs>
아빠 저기 저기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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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뽕! 너무 멀리 가버렸다 이제. 먹고 싶다고?
네, 어미 어미 먹고 싶어.
어, 이들아 거기 무릎 꿇지 말고. 아이고 아프겠다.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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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
요미요미 먹고 싶어?
네. 하얀 보여요.
근데 조심해, 똥 있어 똥. 어, 만지면 안 돼.
어, 마지막. 네? 안 돼? 가까이 가면 진짜 무서운 고양이야?
아니야, 가까이 가봐.
진짜 무서운 고양이야?
아니야, 귀여운 고양이야.
음.
<laughs>
아빠 쫓아가요.
쫓아가라고? 아니야, 이들아, 고양이가 지금 쉬고 있잖아. 건들지는 말고 가까이 가서만 보기만 해. 만지지는 말고.
무서워. 고양이. 음.